매일 아침 일곱 시 칠십팔 세 김철수 씨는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자녀들이 보낸 메시지나 부재중 전화가 있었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하지만 삼 개월째 자녀들의 연락은 뜸합니다. 명절 때도 코로나가 심해서라며 영상통화로 대신했고 김 씨의 생일에도 일이 바빠서라는 문자 메시지만 보냈을 뿐입니다. 나도 젊을 때는 바빴지. 하지만 부모님 생신에는 꼭 찾아뵈었는데. 한숨을 내쉬는 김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힙니다. 예전에는 주말마다 손주들과 함께 찾아오던 자녀들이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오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텅 빈 거실에 앉아 옛 앨범을 보는 것이 일과가 되었고 최근에는 우울증 약까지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더 이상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자녀와 주 일 회 이상 접촉하는 비율이 이천십오 년 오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십구 퍼센트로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한 달에 한 번도 자녀와 만나지 못하는 노인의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현대사회에서 노인과 가족 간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런 관계의 단절이 노인과 가족 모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노인과 가족관계 단절의 원인은 세대 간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조선의 대표적 유학자 율곡 이이는 격몽요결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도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효도란 단순히 부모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만난 칠십오 세 이영희 씨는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힘들어했습니다. 명절에 며느리가 차례상을 간소화하자고 했어요. 전통은 지켜야 하는 거라고 했더니 며느리는 요즘은 다들 그렇게 안 해요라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죠. 이처럼 전통적 가치관과 현대적 가치관의 충돌은 일상적으로 발생합니다. 한국노인복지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인 세대의 팔십구 퍼센트가 전통적 가치와 예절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답한 반면 자녀 세대는 사십이 퍼센트만이 이에 동의했습니다. 특히 명절 문화, 제사 의례, 가족 모임의 형식 등에서 세대 간 인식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부모 공경이라는 게 꼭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가족관계 전문가 박상현 교수는 말합니다. 젊은 세대는 부모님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방식으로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명절에 장시간 음식을 준비하는 대신 외식을 선택하거나 제사 대신 추모식을 제안하는 것도 그들 나름의 효도 방식인 거죠. 문제는 이러한 가치관의 차이를 서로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노인 세대는 자신들의 희생과 헌신을 강조하며 우리 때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반면 젊은 세대는 개인의 삶과 행복을 중시하는 현대적 가치관을 내세우며 시대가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서울시 시니어복지관의 상담 사례를 보면 가족 갈등의 사십이 퍼센트가 이러한 가치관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부모님은 주말마다 찾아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저희 부부는 개인 시간도 필요해요. 사십삼 세 김미경 씨는 말합니다. 손주 교육 문제로 딸과 자주 다투어요. 요즘 아이들은 너무 버릇없이 크는 것 같은데 라고 육십구 세 최옥순 씨는 말합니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깊은 정서적 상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실망감, 인정받지 못한다는 서운함이 쌓이면서 관계가 점점 더 멀어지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얼굴 보고 식사하면 좋을 텐데. 퇴근길 지하철에서 한숨을 내쉬는 사십오 세 정미연 씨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이티 기업에서 팀장으로 일하는 그녀는 주 육십 시간 넘게 일하느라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지 못합니다. 게다가 초등학생 자녀 둘의 학원 스케줄까지 관리하다 보면 주말에도 시간을 내기 어렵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자녀의 팔십이 퍼센트가 업무 스트레스와 시간 부족으로 부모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맞벌이 가정의 경우 부모님과 주 일 회 이상 만나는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가 넘어서야 퇴근하는데 그때는 이미 부모님이 주무실 시간이에요. 전화도 부담스러워요. 카톡으로 안부만 전하다 보니 대화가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정 씨의 이야기는 현대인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의 세대 차이도 소통을 어렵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어머님께 영상통화를 걸어도 화면이 자주 흔들리시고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드려도 확인을 못하실 때가 많아요. 결국 문자나 전화로만 연락하게 되죠. 사십일 세 박준호 씨의 경험담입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과 김지원 교수는 현대사회의 바쁜 일상이 가족 간 대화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짧은 메시지나 전화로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기 어렵습니다. 특히 노인 세대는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하는데 젊은 세대의 바쁜 일상과 충돌하면서 세대 간 소통의 간극이 더욱 커지고 있죠. 실제로 한 여론조사 결과 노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자녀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다고 답했지만 더욱 우려되는 것은 이러한 소통 부족이 서로에 대한 이해도를 떨어뜨린다는 점입니다. 명절에 잠깐 만나면 피상적인 대화만 오갑니다. 부모님의 일상이나 건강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죠. 나중에 큰 문제가 생겨서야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노인복지센터 박영미 상담사의 말입니다. 시간 부족은 단순히 만남의 횟수를 줄이는 것을 넘어 가족 간의 정서적 유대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얼굴을 마주하고 나누는 대화가 줄어들수록 서로의 삶과 고민을 이해하기는 더욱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부모님 용돈을 더 드리고 싶지만 현실이 녹록지 않네요. 직장인 삼십팔 세 최동현 씨는 한숨을 내쉽니다. 매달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삼십만 원도 버겁지만 최근에는 아버지의 병원비까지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집값 대출이자와 두 아이의 교육비를 내다보면 가계 살림이 빠듯하기만 합니다. 특히 노인 의료비가 매년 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자녀 세대의 경제적 부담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법륜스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물질적 풍요보다 마음의 풍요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많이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을 표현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효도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이 세 김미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살아생전에 효도하고 싶은데 현실의 벽이 너무 높아요. 전세 대출금 이자만 매달 팔십만 원이에요. 아이들 학원비도 백만 원이 넘고 부모님께 더 잘해드리지 못해 죄송한 마음뿐이죠. 노인복지관에서 만난 칠십이 세 이정숙 씨는 자녀들의 어려운 사정을 이해한다고 말합니다. 애들도 버티기 힘들 텐데 뭘 바라겠어요. 그래도 가끔은 서운하죠. 젊을 때는 자식 키우느라 한 푼이라도 아끼면서 살았는데 한국노인복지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사십구 퍼센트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기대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현실에서 자녀의 지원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가족관계 전문가 이현주 교수는 경제적 부담이 가족관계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부모 세대는 충분한 지원을 받지 못해 서운함을 느끼고 자녀 세대는 부양 부담에 대한 스트레스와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특히 주목할 점은 주거 비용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세대 간 동거가 어려워진 현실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일상적인 돌봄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높은 집값으로 인해 별거가 불가피해진 것입니다. 엄마는 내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세요. 제가 우울증으로 힘들다고 했더니 요즘 애들은 너무 나약하다고만 하시더라고요. 직장인 박지현 씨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가 묻어났습니다. 반면 그의 어머니 육십팔 세 김영숙 씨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조금만 힘들어도 우울증이라고 한다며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한국가족상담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부모 자녀 간 갈등의 육십칠 퍼센트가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정서적 단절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특히 정신건강, 일가정 균형, 자아실현과 같은 현대적 가치관을 둘러싼 세대 간 인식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다산 정약용은 여유당전서에서 효도의 근본은 공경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특히 부모와 자식 간의 정은 서로 마음을 열고 대화할 때 더욱 깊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겪는 세대 간 정서적 단절을 해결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승진을 위해 야근하는 걸 자랑스러워하세요. 하지만 저는 일과 삶의 균형을 찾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 안일하다고 하시죠? 대기업에 다니는 삼십구 세 이준호 씨의 사례처럼 일에 대한 가치관 차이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가족 심리학자 정혜윤 교수는 감정 표현 방식의 차이가 세대 간 오해를 키운다고 설명합니다. 노인 세대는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하고 젊은 세대는 솔직한 감정 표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차이가 소통을 어렵게 만드는 거죠. 실제 상담 현장에서는 이런 사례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딸이 이혼한다고 했을 때 저는 참고 살아라고 했어요. 그게 부모 마음이었는데 딸아이는 제가 자기 고통을 이해하지 못한다며 서운해하더라고요. 칠십 세 임순자 씨는 말합니다. 부모님은 항상 너희가 잘 되는 게 우리 소원이라고 하시지만 정작 제 진짜 고민을 말씀드리면 그깟 일로 그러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세요. 삼십이 세 강민우 씨 이야기입니다.
한국노인심리학회의 연구 결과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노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자녀들과 친밀한 관계라고 생각하는 반면 자녀 세대는 사십오 퍼센트만이 그렇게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같은 관계를 바라보는 시각차가 이토록 큰 것입니다. 서로 다른 세대는 마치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족관계 전문가 김수진 박사의 말입니다. 부모 세대는 물질적 지원과 희생을 통해 사랑을 표현했지만 자녀 세대는 정서적 교감과 이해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사랑의 언어 차이가 서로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정서적 거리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오해였던 것이 제대로 해소되지 않은 채 쌓이다 보면 결국 돌이키기 어려운 관계의 단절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언니는 맨날 바쁘다고만 하고 오빠는 멀리 산다고 하고 결국 엄마 모시는 건 제 몫이에요. 둘째 딸 사십삼 세 이혜진 씨의 한숨에는 깊은 피로감이 묻어났습니다. 파킨슨병을 앓고 계신 어머니를 혼자 돌보면서 직장 생활을 병행하는 그녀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노인돌봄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부모 부양을 담당하는 자녀의 칠십팔 퍼센트가 심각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 중 사십오 퍼센트는 우울증 증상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부양자가 된 자녀는 다른 형제자매들과의 갈등도 겪게 됩니다. 노인 요양병원에서 만난 사십칠 세 김태우 씨의 이야기입니다. 형제들 모두 바쁜 건 이해해요. 하지만 부모님 병원비나 생활비는 함께 부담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얘기를 꺼내면 다들 피하기만 해요. 가족복지 전문가 오정민 교수는 현대사회에서 노인 돌봄의 책임이 특정 자녀에게 집중되는 현상이 심각하다고 지적합니다. 과거 대가족 제도에서는 분산되었던 부양 부담이 핵가족화된 현대사회에서는 소수의 자녀에게 과중하게 부과되고 있죠. 특히 맞벌이 가정의 경우 일과 부모 돌봄을 병행하는 것이 더욱 어렵습니다. 직장에서는 가족 때문에 업무에 소홀하다는 눈치를 받고 가정에서는 부모님을 제대로 모시지 못한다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아버지 병간호 때문에 결국 직장을 그만뒀어요. 하지만 경제적 어려움이 커지면서 가족 관계도 더 악화되었죠. 전직 간호사 사십오 세 박미선 씨의 사례는 부양 스트레스가 가져오는 악순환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족 구성원 간의 역할 분담과 사회적 지원의 부재는 더욱 큰 문제로 대두됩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과 같은 제도적 장치가 있지만 현실적인 도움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러한 가족관계의 단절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인과 사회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최근에는 긍정적인 변화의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활용한 소통법입니다. 처음에는 영상통화가 어려웠지만 매일 아침 굿모닝 문자와 함께 일상 사진 한 장을 보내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요즘은 손주들이 제가 보낸 사진에 댓글도 달아주고 이모티콘도 보내줘요. 혼자 사시는 김옥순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복지관에서 배운 카카오톡 사용법으로 가족과의 일상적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둘째, 나의 이야기 들려주기 시간 갖기입니다. 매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손주들에게 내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줘요. 고향에서의 추억, 처음 서울 올라왔을 때의 어려움, 자식들 키우며 겪은 재미있는 일들. 아이들이 정말 재미있어 해요. 박영수님은 정기적으로 할아버지 이야기 시간을 통해 손주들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셋째, 취미생활 공유하기입니다. 베란다에서 키우는 화초 사진을 매일 찍어서 가족들에게 보내요. 어느새 딸이 퇴근길에 화분을 사다 주고 손주는 식물 기르는 법을 물어보더라고요. 이순자 할머니는 일상의 작은 취미를 공유하면서 자연스러운 대화 주제를 만들어갑니다. 넷째, 가족 칭찬 일기 쓰기입니다. 매일 저녁 자식들과 손주들의 좋은 점을 하나씩 메모해요. 주말에 모였을 때 그동안 적은 칭찬을 들려주면 다들 기뻐하더라고요. 임광수 할아버지는 긍정적인 소통 방식으로 가족과의 관계를 개선했습니다. 다섯째, 내 마음 표현하기 연습입니다. 예전에는 괜찮다, 필요 없다고만 했는데 이제는 보고 싶을 때 보고 싶다, 서운할 때 서운하다고 솔직하게 말해요. 표현하고 나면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하고 찾아오더라고요. 최영순 할머니 칠십이 세의 경험담입니다. 여섯째, 나만의 일상 루틴 만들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식들에게 잘 다녀오라는 문자를 보내고 저녁엔 오늘도 수고했다는 인사를 해요. 작은 일상이지만 이런 관심이 우리 가족을 더 끈끈하게 만들어줬어요. 강명자 할머니 칠십 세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으로도 가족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시도하는 자세입니다. 현대사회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장 가까운 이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오늘 저녁 자녀에게 전화 한 통화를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짧은 대화일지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마음을 나누려는 작은 노력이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거리는 멀어질 수 있지만 마음만은 늘 가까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했으면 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소중한 하루가 건강한 선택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